안녕하십니까. Electric idea TV 권반장입니다. 본 영상은 Electric idea TV 자격증 연구소에서 제가 직접 문제를 내고 문제 해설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56번까지 문제를 풀어봤어요. 그리고 이번 시간에는 57번서부터 문제를 해설해 드릴 거고, 그 전에 41번서부터 56번까지 문제답 위주로 복습하고 57번서부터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41번 문제입니다. 접지공사의 접지선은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 어떤 색으로 표시를 하여야 하는가? 답은 4번 녹황색. 42번 금속덕트 공사에 관한 사항이다. 다음 중 금속덕트의 시설로 옳지 않은 것은? 답은 덕트의 끝부분은 열어 놓는다. 막아놔야 되죠. 43번 다음 중 전선의 굵기를 측정하는 것은 와이어 게이지. 48번 화약고에 시설하는 전기설비에서 전로의 대지전압은 몇 볼트 이하로 하여야 하는가? 답은 3번입니다. 300볼트. 45번 정격전류가 30A인 저압전로의 과전류 차단기를 배선용 차단기로 사용하는 경우 정격전류 2배의 전류가 통과하였을 경우 몇 분 이내로 자동적으로 동작하여야 하는가? 답은 2번입니다. 2분. 46번 전등 한 개소를 3개소에 2개소에서 전멸하고자 할 때 옳은 배선 방식은? 답은 2번입니다. 47번 다음 중 금속관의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답은 4번이죠. 관의 두께는 콘크리트에 매입하는 경우 1.2mm 이상이어야 하는데 1.0으로 적었기 때문에 틀린 거예요. 48번 하나의 수용장소의 인입선 접속점에서 분기하여 지지물을 거치지 아니하고 다른 수용장소의 인입선 접속점에 이르는 전선은? 답은 3번 연접 인입선입니다. 49번 합성수지 몰드 공사에 의한 옥내 배선의 시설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답은 4번이죠. 합성수지 몰드 안에 접속점을 한 개소까지 허용한다. 허용이 안 되죠. 50번 다음 중 단선의 굵기가 6mm 이하의 전선의 직선 접속이에요. 직선 접속을 할 경우 주로 사용되는 것은 트위스트 접속. 이 답은 2번입니다. 51번 폭연성 분진이 존재하는 곳의 저하 옥내 배선 공사 시 공사 방법으로 알맞게 짝지어진 것은? 답은 1번이죠. 금속관 공사, MI 케이블 공사, 개장된 케이블 공사. 52번 가공전선로 지지물의 승탄 및 승주 방지에서 가공전선로의 지지물의 취급자가 오르고 내리는 데 사용하는 발판보트 등의 지표상 몇 미터 미만의 시설하여서는 아니 되는가? 답은 1.8m 미만이에요.
53번 직류 전압의 구분 중 고압의 범위에 해당되는 것은 직류의 직류는 답은 2번입니다. 1.5kV 초과 7kV 이하. 만약 교류로 물어봤으면 이게 답이 되겠죠. 근데 여기선 직류로 물어봤기 때문에 이게 2번이 답입니다. 54번 금속재 가요전선관 공사 방법의 설명으로 옳은 것은 답은 1번이죠. 1번. 그 가공전선과 박스와의 직각 부분에 연결하는 부속품의 angle box connector다. Angle box connector가 어떻게 돼 있어요? 직각 개소의 가요전선관을 박스에 연결할 때 사용하는 거죠. 여기 직각이라는 문구가 나와 있죠. 나머지는 이제 틀리게 설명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 참고하세요 라고 해갖고 split coupling, combination coupling, straight box connector, angle box connector 해가지고 정의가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split coupling은 가요전선관을 상호 연결 시에 사용하는 거고, combination coupling은 가요전선관과 금속관을 연결할 때, 그 다음에 관과 관, 가요전선관의 관과 관을 연결할 때는 split coupling인 거고, combination coupling은 금속관과 가요전선관과 금속관을 연결할 때 쓰는 거고, straight box connector는 가요전선관과 박스를 연결 때, 그 다음에 angle box connector는 직각 개소의 가요전선관, 그러니까 박스가 이렇게 있고 직각으로 이렇게 연결될 적에 사용한다는 그런 의미예요. 4번은. 그래서 답은 1번입니다. 1번. 55번 저압가공 전선과 고압가공 전선을 동일 지지물에 설치하는 경우 상호 이격거리는 몇 센티미터 이상이어야 하는가? 답은 4번이죠. 50cm. 미터로 물어보면 0.5m가 되는 거죠. 그래서 가공전선의 병가가 있고 가공전선의 공가가 있어요. 공가는 약전류 전선과 이제 전력선, 그 다음에 이제 병가는 병행 설치는 병가 병행 설치는 이제 전력 케이블에 전력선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는 겁니다. 그게 다른 거예요. 56번 지중해 매설 시에는 대지와의 전기저항 값이 몇 옴 이하의 값을 유지하고 있는 금속재 수도 관로는 이를 접지공사의 접지구로 사용할 수 있는가? 이건 답은 3옴이죠. 3옴. 그래서 외워놓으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은 실무에서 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megger를 이용해서 접지저항 측정을 했어요. 근데 금속재 수도관이 3옴 이하가 나왔어. 그러면 이건 접지극으로 대용해서 쓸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오늘서부터 이제 57, 58, 59, 60 해갖고 네 문제 풀고 17년도 2회차 마무리를 할 겁니다. 옥내 시설 57번 문제. 옥내에 시설하는 저압의 이동전선에 사용하는 cat wire 케이블의 최소 단면적은 답은 0.75mm square입니다. 이거는 그냥 이렇게 외워놓으세요. 그래서 한국전기설비 규정 KEC 234.2, 234.3 코드 사용해가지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1번 사용전압은 400V 이하다. 코드는 조명용 전원 코드 및 이동 전선으로만 사용한다. 여기 이동 전선 있죠. 그러니까 내부를 건조한 상태로 사용하는 진열장 등의 내부에는 배선하는 경우에는 배선으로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고, 4번 단면적의 경우는 0.75mm 스퀘어의 전선을 사용해야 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답은 1번입니다. 58번 합성수지관 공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거 진짜 많이 나오는 거죠. 요거는 그냥 별표 진짜 한 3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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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 그냥 이거는 달달달달. 이게 관공사에서도 가장 많이 나오는 게 합성수지관 공사랑 금속관이고, 그 중에서 더 많이 나온다 그러면 합성수지관 공사가 더 많이 나와요. 그래서 얘는 진짜 달달달달 외워 놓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전기공사를 하다 보면 금속관보다 합성수지관 공사가 훨씬 더 많이 사용을 하고요. 이제 우리 옥내 이렇게 사용하는 거는요. 이제 뭐 수용과 우리 일반 건축물들, 이제 플랜트는 또 금속관 공사를 가장 많이 사용하거든요. 합성수지는 일부 사용하고, 합성수지관이랑 금속 가요전선관이랑 금속관 공사는 공사 방법에서 정말 많이 사용하고, 케이블 공사도 되게 많이 사용해요. 그래서 이건 실무에 적용이 많이 되는 공사 방법은 여러분들께서 확실히 자격증 공부를 떠나서 확실히 알아 놓으시는 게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틀린 거는 이거예요. 이거 답은 3번. 왜냐면 우리가 지금 합성수지관 공사의 지점간 거리는 몇 미터예요? 2m죠, 2m. 근데 여기 1.5m죠? 근데 그 2m로 해놨잖아요. 그래서 이게 틀린 거예요. 이건 맞는 거고, 여기 보면은 습기가 많은 장소 또는 물기가 있는 장소에 시설하는 경우 방수장치를 해야 되는 게 맞고, 관 상호간 및 박스와는 관을 삽입하는 깊이는 바깥지름의 1.2배 이상으로 한다. 접착제 사용하는 경우는 0.8배. 이것도 문제 엄청 나왔던 거죠. 관의 지점간 거리는 이것만 물어보는 것도 되게 많이 나왔어요. 1.5m 이상으로 한다는데 2m 이상으로 했기 때문에 틀린 거고, 합성수지관 안에는 전선의 접속점이 없도록 할 것. 당연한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한번 쫙 읽어 드릴게요. 합성수지관 공사 방법, 시공상 유의사항, 뭐 이런 거예요. 이게 뜻이 공사 방법이긴 한데 이것도 유의사항으로 이제 문제가 나와도 이 내용이 그대로 적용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1번 관 지지점 간 거리는 1.5m 이하로 한다. 한 번의 길이는 4m. 이것도 문제 많이 나오죠. 한 미터의 길이는 합성수지관 한 번의 길이는 몇 미터냐? 금속관 공사의 금속관의 한 번의 길이는 얼마냐? 3.6m죠. 관의 두께는 2mm 이상. 관 상호간 및 박스와 관을 삽입하는 깊이는 관의 바깥지름이 1.2배, 접착제 사용 시 0.8배 이상이다. 절연전선, 5W 전선은 사용하면 안 되죠. 절연전선을 사용해야 되는데. 6번 전선은 연선일 것. 단 단선을 사용하는 경우 단면적 10mm square, 알루미늄 전선은 16mm square 이하의 것을 사용해야 된다. 7번 관 안에 접수점이 없도록 할 것. 8번 습기가 많은 장소 또는 물기가 많은 장소에는 방수장치를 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답은 3번이 되는 거예요. 58번 분전반 및 배전반 요것도 동일 문제죠. 동일 문제. 동일. 얘는 처음 나온 거고, 얘도 처음 나온 거고, 얘도 처음 나온 거고, 얘도 처음 나온 거고, 얘도 유사 문제죠. 유사 문제. 유사. 59번 요것도 동일 문제예요. 15-4에 44번 문제 나왔던 거고요. 분전반 및 배전반의 어떤 장소에 설치하는 것이 바람직하나, 전기회로를 쉽게 조작할 수 있는 장소, 개폐가 쉽게 개폐할 수 있는 장소, 은폐된 장소, 그 다음에 이동이 심한 장소. 근데 여기 답은 이거죠. 이거 은폐된 장소가 아니라 노출된 장소죠. 그래서 전기회로는 쉽게 조작할 수 있는 장소고요. 개폐기는 쉽게 개폐할 수 있는 장소여야 되고, 안전된 장소, 아파트, 주택 등 그 벽장 뒤는 그 벽장 내 또는 옥실 내 등의 배제를 해야 된다는 거고요. 그죠? 노출된 이동이 심한 장소에 설치하면 안 되겠죠. 은폐된 장소, 개폐가 심한 장소, 이동이 심한 장소. 요거는 좀 문제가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이거는 은폐된 장소가 아니고 얘는 여기 안전된 장소로 해야 되는데 요거 문제가 좀 틀렸네요. 그래서 여기 답은 3번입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다음 중 애자 사용 공사에 사용되는 애자의 구비조건과 거리가 먼 것은 내수성 있어야 되고, 난연성 있어야 되고, 절연성 있어야 되고, 광택성. 광택이 그렇게 나야 될 필요성이 그 구비 조건에는 해당되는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절연성이 우수하고, 난연성, 내수성, 그 다음에 경제성, 온도 변화에 잘 견디고. 이거는 그 애자 사용 공사에 관련된 내용이지, 또 우리가 현수나 뭐 핀애자나 뭐 가지애자나 뭐 이런 것들, 그런 또 철탑에 사용하는 애자는 여기서 좀 내용이 좀 다릅니다. 거의 비슷하지만은 그래도 내용이 좀 용어가 다르게 좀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기능사 문제 그 문제가 나오게 되면 제가 다시 한번 내용을 다룰 수 있도록 하고요. 여기서 답은 1번입니다. 1번이고 그 17년도 2회차 60번까지 문제를 풀었고요. 다음 시간에는 17년 3회차 문제를 풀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고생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